안녕하세요. 염색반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주 밝은 탈색머리 톤다운 염색입니다. 톤다운 염색의 방법은 여러가지가 있는데 다시 밝아지는 부분 때문에 밝은 새치커버약을 쓰곤 합니다. 그러나 재염색의 가능성이 있다면 일반 계열약으로 다운해야 합니다. 뿌리는 새로 자라났고 탈색모와 명도 차이가 극심합니다. 오늘 시술은 뿌리와 탈색모의 명도를 맞추는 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적당히 비슷해 보이는 정도지 물 빠지면 당연히 탈색모 부분이 점점 밝아집니다. 염색약은 뿌리용, 탈색모용 2개입니다. 뿌리 선도포 들어가며 탈색모 경계 살짝 넘겨 발라줍니다. 그리고 나서 탈색모에 바를 약으로 나머지 부분 전체 도포해주는 순서입니다. 뿌리는 신생모이기 때문에 선도포해줘도 더 밝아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 남은 탈색모 부분에 톤다운 약을 바를게요. 윗단부터 바르기 시작하며 머리를 올려놨습니다. 섹션 뜬 곳이 마치 골격처럼 보이네요. 탈색모 톤다운은 핸들링을 잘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손상 정도에 따라 일부분 약 흡수가 덜 되는 구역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체크 또 체크 해줘야 돼요. 사용한 약제가 남았다면 에멀전 할 때 사용하셔도 됩니다. 시술이 끝났습니다. 그냥 보면 탈색머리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거예요. 마치 12레벨 정도의 브라운 염색처럼 보입니다. 톤다운이다 보니 머릿결도 다시 건강해 보이네요. 물론 좋아 보이는 거지 정말로 좋아진 건 아닙니다. 시술 전 모발 상태는 그대로 가져가기 때문입니다. 컬러 변화로 건강하게 보이는 일종의 착시죠. 일반 톤다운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밝아지게 되고요. 다시 밝아지는 게 싫다면 새치커버 라인으로 약제를 선정하셔야 합니다. 탈색했던 부분을 흰머리라 생각하면 톤다운 레벨 정하는 게 쉬울 거예요. 5레벨 쓴다고 5레벨처럼 나오지 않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이제 염색 레시피입니다. 6 Healthy Cinnamon, 5 Chestnut Brown, 2대1에 3% 산화제, 뿌리는 8 Healthy Cinnamon 6% 산화제입니다. 감사합니다.